치아가 얼마큼 움직이는지 양이 나타나거든요. 저 움직이는 양이 많이 차이가 있다 그러면 얼굴 모양이 많이 변해요. 이런 것들 있죠. 보시면 이렇게 돼서 6개월 만에 저렇게 되는 거죠.
엄청 복잡해 보이는데요.
대단히 복잡한 거예요.
네.
선생님들이 저기서 좌절해 버려요.
원장님도 3D 시뮬레이션을 하고 계시잖아요.
아, 최고, 최고. 가장 좋은 게 뭐냐면은 환자들이 이해를 잘해요. 환자들한테 설명하기 되게 어렵거든요, 옛날에는. 근데 눈으로 보면 너무나 편하게 보이죠. 여기 보시면은 계획을 짤 때 요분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아래 치아를 갖다가 이제 발치를 해가지고 교정을 할 때 어떻게 움직인다를 갖다 말씀을 드리죠. 또 하나는 이런 프로그램들이 또 있고요. 이 프로그램은 인터넷 웹 기반으로 돌아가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즉석에서 상담을 하거나 당일날 우리가 설명을 드릴 때는 이렇게 간편한 걸로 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더 내려드릴까요? 뭐 더 돌려드릴까요? 이런 것들을 설명하니까 환자분들이 훨씬 더 이해하기 편하시죠. 요거는 병원에서 직접 저희가 프로그램 이용해서 작업하는 거라서 실제로 작업할 때는 훨씬 더 양이 많습니다. 그 작업한 영상이 뭐가 있냐면, 아, 여기 있다. 3D 모델을 불러와 가지고 그거를 저렇게.
엄청 복잡해 보이는데요.
대단히 복잡한 거예요.
네.
선생님들이 저기서 좌절해 버려요.
근데 이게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막 움직일 수 있으니까 가능은 하겠는데.
왠지 되게.
맞아. 그거는 일반인들이 몰라요. 경험 측에서 얘는 움직일 수 있는 범위다, 얘는 못 움직인다는 거를 갖다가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결과적으로는 교정 경험이 많은 선생님들이 들어가서 작업을 하는 거죠. 그리고 요게 프로그램에 따라서 요 밑에를 인식 못하는 경우도 있고, 프로그램 차이예요. 얘네들은 무료로 쓰는 프로그램이고 이거는 1,000만 원짜리고, 저거를 저희가 3개를 구입했어요. 3D 프린터가 1,000만 원, 2,000만 원이라 그랬는데 프로그램이 뭐 3천만 원씩 넘어가 버리니까 이런 것들 있죠. 보시면 이렇게 돼서 6개월 만에 저렇게 되는 거죠. 저런 거를 이용을 할 때 선생님들이,
뭐 부가장치가 필요해요. 뭐 이것도 해야 돼요. 그러지.
저희는 디자인을 심플하게 하면 저렇게 딱 깔끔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디자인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장치가 되게 무거워진다고 그러죠. 결과적으로는 디자인을 많이 하신 선생님들이 그런 게 훨씬 더 유리하게 되죠.
그럴 때 환자의 외모가 뭐 바뀐다거나 뭐 이런 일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시뮬레이션 하다 보면은 치아가 얼마큼 움직이는지 양이 나타나거든요. 저 움직이는 양이 많이 차이가 있다 그러면 얼굴 모양이 많이 변해요. 입이 저렇게 많이 들어간다고요. 그럼 환자분한테 이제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이를 빼게 되면 저렇게 많이 들어가는데 입을 많이 넣어드릴까요? 얼굴을 줄여드릴까요? 그런 거를 결정을 하게 되죠. 그래서 주로 이제 교정을 하시는 데 있어서 기능을 위주로 하면서 외모 쪽을 갖다가 커버를 하는 거라서 기능이 안 되는데 외모만 우선해서는 안 되거든요. 물론 선생님들이 스킬이 많이 좋으시면은 더 환자의 니즈에 맞춰가지고 갈 수가 있거든요. 어느 선생님 잘하느냐 이런 거는 결정 내리기 좀 어려운 거니까 현명하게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고, 외모랑 기능이랑 원하시는 거를 갖다가 같이 얘기를 하셔가지고 찾으셔야 되는 게 우선이죠.